훈이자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 컷해주는 남자 컷스터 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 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이 찌찌와
Would you please 주모 drop the water?
미스. 제가 또 모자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문양도 제가 직접 만들었거든요. 예, 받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물론 그냥 안 드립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뉴메타는요, 바로 민첩 노틸러스입니다. 공속 노틸러스 같은 경우는 한 2년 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그때 역대급의 backdoor로 승리했었죠. 짜파게티. 근데 오늘은요, 그 또 이제 룬이라든지 아이템들이 그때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는 민첩 노틸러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기민한 현올림. 자, 일단 상대 정글은 트위치네요. 오케이, 원거리 쟤네 한타 무섭겠네. 카시오페아, 오리아나의 트위치에 마오카이. 아, 그러면서 제드가 암살하면은 정말 완벽한 조합 아니냐? 크, 무섭네요. 예. 아, 그리고 모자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제가 예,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예, 하나 만들었습니다. 현재 제가 50개를 주문 제작을 했어요. 이게 저 어디 가서도 못 사는 거거든요. 제가 주문 제작을 따로 한 겁니다. 예, 뭔가 메이커 같지 않습니까? 진짜 이거 좀 반응이 좋으면은 유료로 팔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떤지 댓글에 달아주세요. 바로 컷.
방송 나오나요?
예, 저 채팅 안 칩니다.
지랄 크크.
예.
오호, 차단.
어허. 일단 바로 나가자마자 신고. 예, 욕설은 신고죠. 트위치가 카정을 올라나? 올 수도 있어. 은신이라서 은신 믿고 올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은신을 받고 여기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다 박아야 됩니다. 와드는 미리 박아놔야 돼요. 예, 은신을 쓸 곳에서다가.
Oh shit.
호야! 아싸, 점멸 뺐죠? 이런 경우는 애집애추죠. 에라이 지랄. 카정 올 건 생각했는데 이미 와있을 줄은 몰랐네? 제 계산으로는 불가능했거든요? 가능한가 봅니다. 근데 갱킹 준비합시다. Q 찍어요. 왜냐, 이 친구가 많이 나와 있거든요. 지금이죠? 속박. 오케이, 점멸 뺐고. 야, 에반데? 와, 야손이 거기서 점멸 썼으면 안 되는데. 점화도 아깝잖아. 오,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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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땄다. 양호! 저가죠? 저가죠? 오리아나 따줘야지. 오리아나 근데 왜 top이냐? 어, 그러네. 이상하네 얘네. 조합 보소. 어, 나왔어? 나왔죠? 아우, 점멸이라도 빼게 하려고 그랬는데. 갱킹값? 갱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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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띠! 아, 됐다. 아, 솔직히 마나 다 썼는데 이 정도 갱값은 받아야 돼요. 인정? 어? 안 한 애들은 컷. 자, 여기서 W3마냐 2선마냐, 아, 그것이 문제인데요. 예, 이거는 쿨 타임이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이건 쿨 타임이 줄죠. 고로 W입니다. 이야! 어, 궁이야?
이거지. 어차피 난 Q를 안 맞춰도 궁극기 박으면 야스오 궁이 소리에게 쏜! 다대기! 얘도 딸피네. 나 가요. 나 가요. 내가 지금 늑대까지 포기하고 왔다.
양어대.
오케이, 어시스트밖에 없지만 나는 참된 정글러기 때문에 킬을 내주겠어. 이 정글 처음에 이거 스틸 당한 거 치고 성장 나쁘지 않아요? 지금 트위치 같은 경우 아까 1kill 이후에는 뭐 없어. 저 친구는 지금 어업진이에요. 어시스트 없는 친구야! 찐따 아니죠? 친구야! 이 정도면 진짜 도라에몽이야. 목소리도 도라에몽, 손도 도라에몽. 너는 이제 죽었삼? 죽었삼? 뭐하냐? 얘 지금 bottom 보고 있었나? 아하, bottom 보면 바로 삭제. 노려 이거. 가자. 내 닻을 놓을게. 노틸 잡는. 와, 기가 막히게 노틸 끊었다 진짜. 노틸 그래빠. 와, 이 정도면 인형 뽑기 한 30년 경력이요.
양어대.
제 나이가 26인데 이 정도면 30년이에요. 30년이 우러났지. 정자 때부터 그냥 열심히 했던 거예요. 내가 어떻게? 컷.
네, 바꿔줘. 잘 걸어가.
이것을 노린다고? 어허, 이거 우리 팀이 아닌데. 저거 노리자. 저 잡아. 이건 잡았다. 이거는 얜 잡았어 이미. 템 상태 봐라.
내 거야!
킬딸 어림없는 소리.
님이
오케이. 야, 야스오 뭘 좀 던질 줄 아는 친구구만. 너도 일로 오세요. 와, 레알 세다. 자, Q, Q, Q 돌아오죠. Q 돌아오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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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응, 속박이야. 이 정도면 기모찌를 넘어서 기모찌찌를 넘어서 기모 타워 맞고 있었네. 아, 일단은 게임 상황 자체는 우리가 타워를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네. 우리 bottom에 빵꾸 났네. 킬뎃이 좋아요. 킬뎃은 좋은데 사실 근데 킬뎃 같은 경우는 지금 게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봐봐, 이게 우리가 킬뎃은 이기고 있지만 게임을 막 압도하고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왜냐? 암살자가 이렇게 컸거든요. 암살자가 컸을 때는 탱커가 잘 큰 거랑 달라요. 암살자는 이제 지가 잘라버린단 말이야, 게임에서. 그럼 이제 점점 힘이 빠지는 거지, 다른 애들이. 이리 오시고
양어대.
그냥 다 땡겨버려. 바로 원양어선 보내버리는 거야. 원양어선, 원양어선.
아니.
너 죽음? 너 죽음? 응, 너 죽음? 슛, 슛. 아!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new meta 같은 경우는 그렇죠. 기존의 노틸러스는 한타지만 이 친구는 split이에요. 그 최근에 썼던 닌자 캐논과 굉장히 비슷하죠. 자, 일단 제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 설마 또 여기 있나? 그럼 곤란한데 일단 부숴버릴게요. 부술 순 있겠는데? 바로 철거. 오케이. 와, 나 빼고 다 죽었다고? 야, 이거 아닌데. 이 총검 가야겠다. 총검 가면은 피흡이 되기 때문에 총검은 갈만해요. 그리고 일단은 오리 하나 따주는 거죠. 이 친구는 일단 죽었어요. 넌 이미 죽어있다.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춤춰버리죠? 오케이. 야, 쟤도 어떻게 하냐? 쟤 막을 수가 있나 우리가? 근데 그냥 센 거 같아. 나 아까 맞아보니까 그러긴 했어요. 이건 한타 연기로 잡아야 되는데 1대1로 잡으면 안 돼. 못 잡거든 1대1로 우리가. 오케이, 바로 컷. 기회 보이면 그냥 땡겨! 그리고 이거 아, 둘이네. 마오카이 혼자면 잡을만 했는데 없네? 싸한데 어디 있지? 다리우스님 와야 막았겠는데 이거? 일단 억제기 내줘야겠다. 와, 잠깐만. 근접 minion 잡히면 난 너 잡는다. 난 너 잡아. 오케이, 잡았고. 궁이야 날아간다. 잡어 잡어 잡어. 마무리 지으세요. 가라체! 이런 경우도 상추죠. 상상 이상의 시츄에이션. 이거 안 뺏겨요. 제가 강타만 6년 잡았습니다. 물론 막으러 온 사람도 없어요. 근데 안 뺏깁니다. 여기 제드 있잖아. 야, 제드 있어서 위험하다. 일단 바론 buff 최대한 이용하면서 나는 bottom으로 내려가는 부분 나 bottom 내려가야 되는데. 그리고 한타도 안 좋아. 이거 지금 야야야야야야야 제드가 이런 거 왜 또 땡기냐. 어우 야. 어? 이걸 벨코즈가 한타 이겼. 벨코즈가 이걸? 컷. 미스 아니고 nice. 잠깐만. 다리우스님 난리 났는데? 신났어? 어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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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어서 어서 오고. 자, 이거 grab만 하면 끝났어 너는. Grab 슛! 야! 무서워서 그냥 빼버리죠? 됐어. 쭉쭉 밀어요. 좋았다. 이거지. 이게 운영이거든요. 예, 전체적으로 흔들어주는 거지. 굉장히 중요한.
양어때. 오케이. 야스오님 뭐야? 저 상대 서포터를 못 이기고 계시네? 아이, 제가 왔습니다요. 포기했잖아. 벌써 삶을. 어? 난 눈을 포기해버리나? 그걸 못 뛰어버리네. 야스오, 너 정말 엉망이구나. 엉망진창이네. 그래! 야, 좋았다. 야야야, 노틸 땡겼으면 개꿀잼이었네. 아, 노틸이란다. 내가 노틸이잖아. 마오카이. 마오쩌둥 아니죠? 마오카이죠? 아, 개꿀잼. 무서워. 이거는 제가 top으로 올라가는 게 나아요. 제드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제드 지금 숨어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쵸, 오리아나를 따라버리는 거죠. 네. 왔어? 와, 이걸 킬딸 쳐버리나? 아니, 내가 얘를 못 잡겠어?
이때를 노렸어. 안 돼요, 안 돼요, 사장님!
얘는 녹이고 남아. 카시오페아 죽었고 나 이거 쭉쭉 가죠? 너넨 여길 포기한 걸 후회하게 될 거야. 한타 이기죠? 괜찮아 괜찮아, 됐어. 억제기 다 부쉈어. 잠깐만, 애들 온다. 냄새 났는데 이거. 아, 이거 오버했으면 안 되는데. 제드가 베인 땄다 이거. 베인 죽었죠 이거? 와, 벨코즈 딜 보소? 벨코즈 딜 보소? 어어? 이걸 벨코즈가? 근데 벨코즈 죽었어. 죽었지만 너도 죽었어? 넌 잘못 걸렸지? 나만 남았냐 근데? 와, 2대1 실화냐?
Identify target.
튀어! 빤스런! 팬티 벗고 뛰어! 세이브. 야야야야, 야야, 백도 오지게 하네. 오리아나 땄는데 뭐야, 다 날라갔네? 제드. 다리우스님 당신 죽으면 안 돼요. 야, 나 다 꽂았어. 나는 있는 거 다 꽂았다. 얘들아, 제드 땄네. 어? 뭐야, 제드 안 죽었는데? 뭐야? 야, 핵심 둘이 남았. 핵심이 남아있다. 그리고 너넨 친구야. 게임 중에 오지게 욕했겠다 얘네. 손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제가 딜량이 높을 거라는 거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그럼 다음 영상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